불파게티 이게 뭐랬나 아까?
불닭게티.
불짜 짜, 몰라.
<laughs> 그냥 먹어요?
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자, 오늘도 어, 그냥 바이크 타고 어, 라이딩 한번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들과 함께 어, 가까운 곳으로 어디 갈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지금은 어, 슬립온, 슬립온 라이더카페 가서 일단 커피 한 잔 먹고 또 갈 목적지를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게 재밌게 또 라이딩을 즐기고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래 보이는 주차장이 길이 아니라 건물 옥상입니다. 건물 옥상에 부산 산복도로는 건물 옥상을 이렇게 길과 높이를 맞춰 가지고 주차장으로 이용합니다. 이렇게 지붕 옥상에다가 방수 처리해서 이렇게 주차장으로 쓰고, 또 다른 사람들 주차하면 또 거기서 또 돈을 또 받고, 그렇게 해서 세 받아 먹는 식으로 이렇게 주차를 하고 있어요. 아, 이게 아이디어 좋지 않습니까?
어, 어, 그렇구나.
오토바이도 배가 고파. 기름 넣고 하자.
네, 기름 갑시다.
어. 왜 이러노, 왜 이러노, 왜 이러노. 오토바이도 배가 고파요.
리발유, 이만.
음. 한 방울도 아끼지. 이거 탈탈탈탈탈탈탈.
<laughs> 달달달달.
어, 봐라. 계속 나온다. 이거 봐라. 쭉쭉쭉 계속 나오잖아.
안 보여요, 저는.
어, 니는 안 보이지?
네.
야, 이 정도 같으면 저기 저 하단까지 간다. <laughs> 어, 바로 계속 나온다. 됐다, 이제.
됐어요?
어, 아이씨카드 빼달란다.
<laughs>
내가 이씨 아이씨다.
아, 진짜.
내가 이씨야, 이씨 아이씨.
하지마!
<clears throat> 자, 이제 슬립온까지는 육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 육, 어.
점 사 킬로미터. 오 분 남았네요.
뭐, 오, 육 분이면 십 분 안에 도착할 것 같아.
네, 십 분 안에는 도착해요.
응, 자, 가자.
네.
자, 슬립온 다 와갑니다. 도착합니다.
네.
아드님, 슬립온 다 와갑니다.
네.
슬립, 어, 이 주유소 장사 안 하네, 이제.
여긴가요?
어, 슬립온도 장사 안 하나?
안 하는데요?
하네. 앞에 오토바이 있네. 오토바이 있네. 어, 있네. 있잖아.
오!
우짜, 우짜, 짜, 우짜.
우와, 폭주족이다.
우짜, 우짜, 우짜.
우와, 폭주족.
화장실 알아? 어, 뭐. 아빠, 니가 알아서 시킬게. 니가 알아서 시킬게. 시키고 가. 응. 안녕하세요. 라면 아직 하죠? 예. 이 뭐 짜장라면?
네. 계란 추가, 밥 추가.
뭐라고?
계란 추가.
계란 추가.
네.
불닭게티는 하나하나 섞는 거예요?
그 짜장라면이랑 불닭볶음면이랑 섞여서 같이 나와요.
예. 그러면 요거 한 개랑 짜장라면 한 개. 계란 추가.
두 개 다 할까요?
예, 예. 하고 음료수는 뭐 먹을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예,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이만 원 결제.
예.
더, 더 있나?
슬립온에 짜장라면. 지금 좀 더워서 좀 퍼자. 아.
아, 진짜. 아우, 가만 못 떴어, 진짜.
아. 먹어봐 한번.
맵다.
맵지?
너무 매워. 매워.
자, 줘봐. 소떡소떡. 가격에서 하나씩 빼먹게 할까?
아니요.
왜?
지금 불리한 것 같아요.
왜? 그럼 아빠 떡만 하나 먹게.
아니요. <laughs> 소시지 한 개.
왜? 어. 떡 먼저, 떡 먼저 하나 먹어. 음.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불파게티, 이게 뭐랬나, 아까?
불닭게티.
불짜, 짜, 몰라.
그냥 먹어요? 이게 짜파게티니까 불닭게티, 불닭게티요, 불닭게티.
와, 맵네. 먹었단 거야.
난 별로 안 맵던데, 맵던데, 별로 맵나? 많이 안 맵던데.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되게 괜찮은데? 예.
아, 저 인기 많아요.
막 맵지도 않고 딱 좋네요.
근데 맵다고, 갑자기 맵다고 한 것 같은데.
예. 어, 지금은 괜찮아. 아까는 매웠는데. 소세지 안 물기가.
먹어요.
물고가.
네.
니 또 소세지 안 좋아하는가 해서 아빠는 먹어, 먹을까 했지.
아빠가 먹고 싶어.
음, 아니야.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니가 항상 떡을 좋아하길래 소세지는 안 좋아하는가 해서 아빠가 먹을래 했던 거지. 어. 와, 안 되겠다. 아빠 매워서 소세지 하나 먹어야 되겠다. 와,
아, 진짜.
도저히 매워서 아빠 안 되겠다. 소세지 하나 먹자. 음, 좀 낫네.
맛있게 먹어요, 이제.
아,
아빠는 몇 면 매워요?
어, 맛있는데 매워.
<laughs> 네, 맛있게.
자, 슬립온 가서 어, 짜파게티 먹고 다시 집으로 복귀합니다. 뭐 어디 가려 하다가 시간이 네 시 반이라서 어디 가기 좀 애매하네요. 그래서 그냥 다시 부산으로 가면서 생각나면 어딘가를 하나 더 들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자, 집으로 렛츠!
예!
유후! 자, 오늘도 어, 재밌게 즐겁게 알아보고 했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쓰리 수고야 쓰리
네? 가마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딸랑딸랑! 가자!